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왜?
너도 너의 소개를 좀 해봐. 삐약삐약 금지.
아, <laughs> 별 할 게 없는데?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예은입니다. <laughs>
<laughs> 오늘 이쁘게 하고 왔네?
그럼 오늘 또 약간 날 위한 날 아니야, 오빠?
어? 야, 오늘 뭐 쫙 빼입고 왔네 그냥 아주 그냥. 어? 지금 뭐 클럽 못 가는데 뭐 블루클럽에도 가겠다 뭐 이거야? 어? 자, 그래서 오늘 예은이가 사실 닮은 꼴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댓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예인 유명한 분 중에 배우죠. 네, 김태리님을 닮았습니다. 네.
왜 그래? 기분 좋게. 극소수의 분들이 나한테 김태리 닮았다고.
어. 아, 좋아? 좋아?
<laughs>
어? 흥분돼? 근데 기분이 좋은가 보다. 오빠 오빠를 계속하네?
완전 좋지. 완전 좋지, 오빠.
<laughs> 정말 정말 말갈량이 꾸러기? 네. 그래서 얘가 컨텐츠를 지금은 안 되냐고 저에게 얘기를 해서요, 김태리 닮았다, 이거를 좀 어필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봐도 되게 김태리랑 닮은 것 같고,
그럼 여기 딱 하나 가리면은 미스터션샤인.
자, 아무튼 굉장히 귀엽고 굉장히 이쁜 이 김태리를 닮은 여동생, 네, 예은인데요. 김태리 닮았다고 댓글 쓰신 분들 있잖아. 그분들께 한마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희 삐약이 일상의 김태리입니다. <laughs>
삐약이 일상은 또 뭐야 갑자기. 구독자분들께 판단을 맡기기 위해서 연기나 어떤 대사 이런 걸 준비 봐야 돼?
그럼 기다려봐. 오빠. 한번 들어야 돼.
알았어.
한번 들어야 돼.
봐. IQ가 뭐 17이요 뭐요?
<laughs> 지금 너무 심장이 떨려. 오빠 막 콩닥콩닥거려.
아니, 네가 방금 심장이 콩닥콩닥 거려 했잖아. 김태리 같다.
왜 그래? 아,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야, 존나 패고 싶은데?
아. <laughs>
자, <laughs> 여러분, 김태리랑 닮은 제 여동생 예은이. 김태리 연기 한번 봐주세요.
아까 감정 이입 중.
알았어, 알았어.
당신은 나를 탐하고 불쌍한 조선인 하인이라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내 이름은 남숙희다.
잠깐만, 남숙희라고?
그렇다.
남숙희야, 조그만 더 김숙희야?
아, 미친놈아!
<laughs> 어? 딴 것도 있어, 또 있어.
아, 당연하지. <laughs> 당연하지! <laughs> 이번에는 좀 귀여운 버전으로 준비를 했어, 오빠. 왜냐면 귀엽포짝하다고 그렇게 칭찬을 해주시더라고.
그래. 하나만 준비하라 그랬는데 몇 개를 준비한 거야?
<laughs> 아니, 오빠.
어?
혹시나 안 똑같을 수 있으니까. <laughs>
근데 한번 보여줘.
내 Young English를 모르지는 않네. 다른 이들을 모르는 English를 내가 아는 게야.
그죠?
한 줄이 더 있었는데 뭐였지? <laughs>
와, 근데 김태리 똑같네. 어? 어?
오빠, 뭐 먹고 싶어?
아, 뭐 김태리 뭐 표정 이런 거 좀 가능해?
김태리가. 뭐 미스터션샤인 그거 알지? 이렇게 딱 그 마스크 같은 거 탁 쓰고 약간 착 보는 그 눈빛이 있거든?
태리 씨?
야, 뭐 도둑년이야? <laughs> 어?
아, 똑같았어?
아니, 존나 뽀리까게 생겼네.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까지 김태리를 닮았다고 주장하는 제 여동생의 영상이었고요. 다음은 한 가지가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네, 다른 여동생의 닮은 꼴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난 거 아니야, 오빠?
야, 뭐가 끝나?
이거 오늘 콘텐츠.
아니, 또 하나 또 남아가지고.
아, 오빠 어쨌든 진짜 설레는 마음으로 쫙 빼입고 왔단 말이야. 어디가?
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에? 이게 뭔데?
입어. 아니, 김태리 닮은 꼴 했으니까 정대세 닮은 꼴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미친놈.
<laughs> 김태리를 닮았다고 한 분들이 100명 중에 한 5분.
아, 소수의 의견도 존중해줘야지.
<laughs> 정대세를 닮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95분. 자, 그럼 여러분, 이제 김태리 봤으니까요, 더 닮은 정대세 닮은 거 축구복 바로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야, 씨!
삐약삐약.
아, 미친놈, 이걸 어떻게 해. 아, 내가 하면서도 멋있는 척을 한다는 게 약간 자괴감 들었어.
아니, 이게 아니라 이게 위닝에서 선수 뽑으면 이렇게 돼.
아, 이렇게 나와? 이게 약간 이렇게 탁탁 이렇게?
아니, 정대세 똑같은데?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동무. 아, 근데 좋아할 거 알잖아, 지금. 아씨, 이게 뭐야.
정대세?
아,
뭐해?
오빠 진짜 진짜 진지하게 닮았냐?
똑같이 생겼어. 그게 아니라 김태리 닮았다는 분들도 있고 정대세 닮았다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콜라보를 하는 거야.
아, 이러면은 다들 이제 여론이 또 나중에 정대세로 몰릴 거 아니야.
그래서
나는 김태리.
아니, 물론 나는 이제 정대세님의 어떤 축구 스타일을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 그리고 생긴 것도 약간 실제로 보면 남자로 봤을 때 멋있게 생겼어.
응.
근데 이제 너랑 닮은 게 이제 웃긴 거지. 정대세님 혹시나 보실지 모르겠지만 내 닮았다고 해서 죄송합니다. 이번엔 정대세님을 닮은 거를 좀 어필을 할 시간이에요. 준비한 건 없지?
준비를 어떻게 해, 이걸?
<laughs> 기다려봐. 준비했어. 표정을 좀 살려주면 되거든.
아, 표정을 살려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표정을 좀 살려주면 돼. 이 표정을 살려주면 되거든.
아, 그치.
너는 안 닮았다고 생각하지? 그래, 그러면은 해도 안 닮았기 때문에 그러면 구독자분들이 안 닮았다라고 얘기를 할 거야.
또 그건 또 그러네.
그래, 그러니까 정정당당하게 하는 거야. 김태리 열심히 연기하듯이. 하나, 둘, 셋. 자, 다음은 이것 좀 해주면 안 돼?
아, 진짜, 아, 진짜 또라이야, 진짜.
<laughs> 아, 한번 보여줘.
아, 이거 심했나.
아, 이거 진짜 한번 보여줘. 이게 뭘 먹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이 표정이다.
강조하지 마, 미친놈아, 진짜. 안 그래도 짜증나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안 닮았다며. 자, 한번 해보자.
뭐야?
자, 하나, 둘, 셋. 에이, 잠깐만. 이건 너무 억지. 귀여운 척.
신났다.
똑같이 하라고. 하나, 둘, 셋.
<laughs> 야, 컨텐츠가 좀 미쳤다 이거.
너무 자꾸 웃으니까 닮은 것 같잖아. <laughs> 아, 너 때문이야.
자, 이거 정말 열심히 한번 해주면 구독자분들이 판단을 하실 거야. 안 닮았네, 닮았네.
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하지만
자, 여러분 이겁니다.
이 새끼 이제 말까지 다 끊고 하네. <laughs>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정대세님 팬입니다.
저도요.
<laughs> 얘 닮았다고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
하나, 둘, 셋. <laughs> 한 번 더 해주면 안 돼? 다시 못 봤어. 한 번 더.
진짜 딱 한 번만 제대로 해줄게. 안 닮았으니까.
하나, 둘, 셋. <laughs> 아, 뭐 구독자분들께 판단을 맡기자.
아, 근데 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믿어.
자신 있어?
알죠, 알죠?
너 우리 구독자분들을 모르는 거야.
아니야, 구독자분들 되게 착하시단 말이야.
<laughs> 아, 그래요?
어.
자, 여러분 우리 김태리 닮은 여동생 그리고 정대세 닮은 여동생, 과연 여러분 우리 예은이는 김태리를 닮았을까요? 정대세를 닮았을까요? 여러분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댓글에 자기의 어떤 생각을 마음껏 표출해 주시면 됩니다. 대신 악플은 안 되고요. 네. <laughs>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믿어요. 찡긋. 아! 근데 오빠 약간 축구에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어? 왜?
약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기술을 하나씩 이제 늘려가는 거지. 자, 자. 어? 봤지 방금? 봤지, 봤지? 두 번 한 거 봤지?
아, 진짜 잘하네요, 대대씨.
감사합니다, 동무. <laughs> 아, 진짜 그만 시켜, 이런 거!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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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 in.